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Light 영어 챕터 4의 네 번째 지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The nature of the creative professions is such that the professional activities of writers and artists constantly subject them to the danger of persecution for what they have expressed in form of a work of art. 자, 본질인데 어떤 창작 활동을 하는 창의적인 어떤 직업의 본질은요, 뭐냐면 이런 professional activity, 작가들이나 예술가들의 프로페셔널한 활동들이 계속해서 자, A, subject A to B 하면 A가 B를 당하게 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들을 그 작품, 그 활동들을 뭐 하도록 하냐면 계속해서 어떤 박해의 위험을 겪도록 하는 거죠. 뭐 때문에요? For what they have expressed. 그들이 표현한 것 때문에요. In the form of a work of art. 어떤 예술의 작품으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창의적인 활동을 막 합니다. 뭔가 작품을 내놔요. 그러면은 계속해서 박해를 당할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The expression of the thoughts and ideas of the creator is central to the practice of these professions. The mind of the author provides a raw material for all literary and artistic work. 자, 표현인데요. 어떤 생각과 아이디어, 창작자의 생각과 아이디어의 표현은 핵심적입니다. 중요합니다. 뭐에 있어서 중요하냐면 어떤 이러한 직업의 실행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The mind of the author, 그 작가의 마음이 어떤 원재료를 제공하는 거죠. 모든 문학과 예술 작품에 있어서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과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게 너무나 이들이 일하는 데서는 핵심적인데, 이게 또한 표현을 하면서 어떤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박해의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겁니다. At the same time, this expression is constantly subject to evaluation according to the criteria of social acceptability. 동시에 이러한 표현들은 계속해서 얘도 뭔가에 당해요. 뭘 당하냐면 평가를 당한다는 겁니다. 뭐에 따라서요? 사회적인 용인성, 사회적으로 받을 수 있는 정도의 기준에 따라서요. So when this criteria become extremely restrictive, as in Soviet Russia, it becomes practically impossible for the author to create in freedom. 이러한 기준들이 너무 극히 제한적일 때 소비에트 러시아처럼 이것은 뭐가 되냐면 실제적으로 불가능해집니다. 뭐가 불가능해지냐면 이런 작가들이 자유로움 속에서 뭔가를 창작해내는 것이 불가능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작가들은 계속해서 평가를 받고 박해도 받을 위험이 있는데, 근데 그게 그들의 창의성을 표현하기 때문인 거죠. 근데 그거는 이들로 하여금 일을 하는 가장 본질적인 건데, 그쵸? 그래서 그런 어떤 제한하는 기준이 너무너무 빡세지게 되면은 아예 창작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For these reasons, it is especially important that censorship against creative expressions be restrained by law and custom. 이러한 이유 때문에 매우 매우 특히 중요합니다. 뭐가요? 이런 검열이요. 창의적인 표현에 대한 검열이 제한되는 게 중요합니다. 법과 관습에 의해서요. Censorship should not become so powerful as to inhibit or prevent the exercise of the creative professions, or so invasive that the contribution of writers and artists to society remains unrealized. 이렇게 되는데, 자, 검열은 너무너무 강해져서는 안 돼요. 너무 강해져서 뭐 하면 안 됩니까? 어떤 제한하거나 막아서는 안 됩니다. 창의적인 일의 수행을, 표현을 제한하거나 막아서는 안 됩니다. 혹은 너무 너무 침해적이어서, 침해가 되어서 어떤 작가와 예술가들의 사회에 대한 contribution, 기여가 실현이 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글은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사회의 검열 규제가 너무 세면 창작자들이 창의력을 발휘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검열은 법과 관습에 의해서 좀 억제되고 제한되어야 한다는 게 이 글에서 말하고 싶은 거고요. 주제문은 For these reasons, it is especially important that censorship against creative expression be restrained by law and custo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글의 구조는 초반부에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중심으로 그런 창작자들이 계속해서 어떤 박해를 받을 위험에 스스로 처하게 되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용인성에 따라서 사회적인 평가를 계속해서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기준들이 너무나 빡세지면 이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게 직업의 본질인데 그게 될 수 없기 때문에 법과 관습에 의해서 이런 통제는 계속해서 억압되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게 이 글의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법 한번 볼게요. 여기 subject A to B 하면 A가 B를 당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들을 박해 위험에 처하게 하다, 박해 위험을 당하게 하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be central to A 하면 A에 있어서 되게 핵심적이다 혹은 중요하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be subject to A 하면 여기 1번과 같은 표현입니다. A에 당하다인데 조금 더 누가 누구를 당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주어 자체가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be subject to A, A에 당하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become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 뭐뭐가 되다라는 표현으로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it becomes practically impossible 이렇게 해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데요. 이 진주어에서 원래는 to creative freedom이 진짜 주어인데 얘에 대한 의미상 주어가 들어갑니다. 자유 속에서, 자유로움 속에서 창조를 하는데 누가 창조를 하는지를 강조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for an author라는 표현을 넣어서 to부정사의 주어의 의미를 추가해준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얘도 it is especially important that 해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매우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냐면 이런 검열이 제한되어야만 한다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해서 이 that절 안의 맥락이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뉘앙스가 무조건 들어있는 거예요. 맥락상. 그렇기 때문에 should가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should. Should be restrained가 동사가 되어야 되는데 그럼에도 맥락상 뭐뭐 해야 한다가 너무너무 그냥 자연스럽게 유추가 되기 때문에 should는 그냥 빼버릴 수 있어요. 영어는 효율적이기 때문에. 근데 should가 빠지면 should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동사 원형이 덩그러니 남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be restrained가 나온 겁니다. 얘 문법적으로 이상한 거 전혀 아니니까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o 형부, so 형부, that. 여러분 so that 표현은 많이 아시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인데 이 so that 표현 같은 경우는 뒤에 that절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요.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so 형부 다음에 주어 동사는 안 나오고 그냥 동사만 쓰고 싶을 땐 as to를 씁니다. 그래서 해석은 똑같습니다. 너무 강력해서 뭐하다? 방해하거나 막는다. 너무 침해적이어서 주어 동사하다. 이런 식으로 같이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겠고 이 두 개가 or로 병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검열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너무 강력해서 방해하거나 막아서는 안 되고 두 번째 혹은 너무 침해적이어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병렬이 생긴 거고요. 자, 이렇게 한번 전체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강의 그리고 다다음 강의까지 하면은 사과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적어도 하나에서 두 개씩은 꾸준히 이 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에 복습 영상을 보신다면 진짜 진짜 여러분들 내신 대비하는데 큰 어려움 없을 거고 시간 분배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약한 과목들에 정말 많은 집중을 하기 위해서 영어는 최대한 자투리를 활용해서 공부해 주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